자, 오늘도 윙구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예. 오늘은 강원도 양양, 예, 남제천에 나와 있습니다. 예. 오늘 대상어종 또 민물장어, 예, 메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미끼는 청지렁이, 예, 미꾸라지 해가지고 오늘 대물 민물장어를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민물 대물장어가 나올지 안 나올지, 자, 한번 가봅시다. 지렁이 한번 끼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통깨기, 이렇게 보시면 바늘꽂이에다가 이렇게, 자, 리얼하게 갑니다. 이렇게 입으로 넣어서, 이렇게, 자, 보이시나요? 지금 역광이라서 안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끼우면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바늘에다가, 자, 여기에, 예, 너무 잘 보여요. 여기에, 예, 바늘, 예, 여기, 예, 예, 바늘 이렇게 끼우셔가지고 이렇게, 예, 홈이 있습니다. 홈이, 예, 바늘코 홈이 이렇게 해서 천천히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잘 보여요? 예. 자, 이렇게 지렁이 이렇게 끼웁니다. 이렇게. 자, 이게 이제 통깨기. 자, 바늘코 보이시죠? 예. 이렇게 끼우셔야 됩니다. 예, 바늘코. 예. 자, 2단 채비에 미꾸라지 들어갑니다. 자, 여기 보시면 미꾸라지, 예. 자, 미꾸라지 보시면 등에 보면은, 예, 여기, 예, 여기에다가 한번 살짝, 이렇게 살짝, 예, 끝. 이렇게, 예, 끝. 자, 쇠를 대고 올게요. 예. 쇠를 대려고 그러면 이 밑에 내려가야 돼. 예, 내려가서 쇠를 대야 돼. 여기 사강이 좀 있어가지고 갔다 올게요. 자, 어떤 거부터 쇠를 대야 되지? 내가 어떻게 쇠를 댔지? 자, 이거부터 가지고 와야지. 자, 때리고 올게요. 자, 이거 개미 달면서 나중에 텐션 잡아드릴게요. 보시죠. 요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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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하고 여기도 있어요. 여기, 여기. 아, 여기까지.
여기 낚시 선수들만 왔어요, 선수들. 진짜 선수들. 네, 미기 처음 들어오신 거 아니잖아요. 지금.
일찍 왔나봐.
와, 뭐 안 내려가네.
어우, 손질.
자, 후킹 성공!
손질.
자, 일단 후킹. 걸었나?
오.
아, 없는 것 같은데. 아, 네, 씨. 아, 있나? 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에이, 후레쉬 지원.
빨리 왔나?
자, 후레쉬 지원. 후레쉬 지원 좀 해줘.
빨리 왔나? 후레쉬, 후레쉬.
아니, 와서 걸렸어, 이거. 걸린 것 같아.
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장어 한 번 나왔다, 야.
장어!
장어 나왔다.
오!
장어 나왔어. 아.
이야, 어허허! 이거, 이거, 이거.
나 장어 나왔다.
이야, 장어 나왔네. 이야. 아, 후레쉬가 어디,
아, 걸렸나?
후레쉬가 어디 갖고 왜 이거 뭔데? 이게 어두운데.
자, 나 한 마리 나왔어. 형님, 안 보여.
이야. 자자.
자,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자자.
자, 한 마리 나왔다.
이야, 장어 나오네.
아씨. 아씨. 다 까졌어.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장어 나왔어, 장어 나왔어. 자, 장어 나왔어요, 장어. 아, 작지만 장어 나왔어. 잠깐만. 와, 왜 이럴까? 자, 나왔어.
아, 쏘러 가야지.
자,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는데. 아, 왜 이렇게 꽉 나야. 자, 자.
4. 나, 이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치읓, 기읒, 어.
지금 안 까졌나? 예. 다 까진 것 같은데. 자, 나왔습니다. 예. 와, 왜 이렇게 꽉 야. 야, 그거 꽈라. 야, 왜 이렇게 꽉 예.
WG, 벌나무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자, 양양에서, 예. 아, 왜 이렇게 오나, 야, 씨. 아니, 왜 이렇게 오지?
자, 인사, 인사. 자, 양양에서, 예, 한 300g 정도 되겠네. 자, 양양 남제천에서, 예, 민물장어 한수, 예, 나왔습니다. 예. 아이고. <laughs> 자, 한수 나왔습니다.
WG 지니샵님이 별풍선 50개를 선물했습니다.
예.
축하.
예, 제가 너무, 이거 하러 가다 넘어졌어요, 넘어졌어. 예. 아, 민물장어 한수 나왔습니다. 예. 그래도 기수역 쪽이, 장어는 그래도 기수역지가 아마 좀 더 나은 거. 아, 자, 입질.
한우덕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금 입질 온 거 봤죠? 자, 오늘 또 윙구방에 늦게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은, 예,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은 강원도 양양, 예, 양양에 와서, 장어 한수 했습니다. 예. 미꾸라지와 청지렁이를 사용했는데요. 미꾸라지 먹고 나왔습니다. 미꾸라지 먹고. 예. 예, 들어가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예. 들어갈게요. 예.